여기도 블로니, 저기도 블로니. 전부 다 블로니다. 블로니야, 미안하지만 이제 이 옷 너무 지겨워졌어.
그런 말장난 재미없어.
말장난이라니, 진심이거든? 지금까지 모아둔 돈으로 가벼운 룩덕질을 시작해본다. 먼저 입술부터 바꿔봐야지. 잘 없나 보네. 우와, 있네. 이것저것 보고 가격도 괜찮고 이쁜 걸로 하나 샀다. 이제 우리 블로니 옷도 보내주자. 좀 봐둔 아이템은 밤의 마녀 원피스이다. 지금 시즌에 입기 괜찮은 것 같다. 그럼 드레스 체인지. 가발이랑 곰슬리퍼도 샀다. 헤헤. 그래도 블로니의 기운을 담아 블로니가 준 염색 앰플로 겨울 느낌을 내봤다. 눈은 로나가 줬던 폰으로 구매해야지. 뭐가 예쁘려나. 가장 마음에 드는 걸로 결제 완료. 이제 빈털터리 그지가 되었다. 하지만 오랜만에 이렇게 소소하게 룩덕질하니 기분이 너무 좋다. 오늘은 크리스마스다. 기념하는 의미에서 캠파 좀 해야지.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코로나 때문에 올 한 해 힘드셨을 텐데 다들 너무 고생하셨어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제 구독자분들, 영상을 봐주시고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앞으로 따뜻한 시간들로 가득하셨으면 좋겠어요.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We wish you a Merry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 Good tidings we bring to you and your kin. Good tidings for Christmas and a Happy New Year.